자, 열여섯 번째 문장입니다. 자, 잘 따라오고 계시죠? 음, 지루하더라도 조금만 버텨보세요. 금방금방 끝나고요. 또 금방 또 이제 설명 쉽게 재밌게 해드릴게요. 합니다. 십육 번. 자, Tom was standing in front of the Maddie's living room window라고 말했습니다. 자, 아까 전에 우리 무슨 내용이었어요? 아까 전에. 그 메디가 집을 향해서 돌아선 다음에 멈춰섰죠. 바로 무엇을 봤기 때문이다. 바, 바, 봤기 때문이죠. 무엇을 봤을까요? 바로 이 문장을 본 겁니다. 자, Tom was standing. 톰이 뭐하고 있는 중이었어요? 서 있는 중이었단 말이죠. 자, 어디에서요? In front of Maddie's living room window. 자, in front of 뜻이 뭐예요? 뭐뭐 앞에서라는 뜻이죠. 메디의 거실 창문 앞에 톰이 뭐하는 중이었습니까? 서 있는 중이었습니다. 그쵸? 자, 이거 우리 아까 전에, 우리 저번에 계속해서 얘기했어요. 뭘 얘기했냐면, be 플러스 ing는 진행형인데, 비동사가 지금 과거시 나타내고 있죠. 그래서 과거 진행형을 쓰고 있다. 돌아선 그 순간, 멈춰선 그 순간, 톰은 뭐하고 있는 중이었다는 거예요? 서 있는 중이었다는 거죠. 알겠죠? 자, 어디에 서 있었어요? 메리의 거실 창문에 서 있었대요. 이상하죠? 자, 계속 가보자. Tom, what is Tom doing there? 라고 나왔습니다. 어, 톰이 무엇을 하는 중이지? There, 저기에서, 저기서 뭐 하는 중이지? 라고 이제 생각, 이제 메리가 놀라서 생각을 했나봐요. 얘기를 했나봐요. 자, 갑니다. 십팔 번. He's washing the windows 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는 지금 뭐 하고 있어? 창문들을 닦고 있는 중이야. She suddenly realized 라고 나와있죠. 자, 그녀는 갑자기 뭐예요? Realized. 깨달았답니다. 깨달았대요. 그쵸? Maddie ran across the yard. 메디는요, 달렸습니다. 어디를 가로질러서요? 그 정원을 가로질러서 달려갔답니다. 그쵸? 자, 술술술술 읽히죠? 별로 어려운 내용들이 아니니까요. 합니다. Tom, why are you cleaning my window? Maddie said aloud 라고 말했습니다. Tom, 왜 너 닦고 있는 중이야? 무엇을? 나의 창문을 닦고 있는 중, 왜 우리 창문을 닦고 있는 거야? 왜? 라고 이렇게 물어보고 있고요. Maddie said aloud. 자, 메디가요, 큰 소리로 말했답니다. 어, 여기까지 여러분들, 뭐 어려운 문장 있었나요? 전혀 어려운 문장 없었죠? 네. 바로 그 다음 지문으로 넘어가도록 하죠.